오늘은 AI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샘 알트만이 주장한 성공의 법칙을 함께 나눠보려 해요. 첫째, 복리의 힘을 믿으세요. 우리는 흔히 조금씩 꾸준히 나아가길 바라지만 진짜 마법은 지수적 성장, 즉 복리 효과에서 온다고 알트만은 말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죠. 복리는 마법과 같다. 어디서든 찾아보라. 둘째, 자신감을 지나치게 가지세요. 성공한 사람들은 때로 과신에 가까운 자신감을 갖고 있어요. 알트만은 말합니다. 자기 확신이 없으면 미래에 대해 의견을 가질 수 없다. 자신을 믿는 용기, 그것이 모든 시작이에요. 셋째, 독립적으로 생각하세요. 학교나 사회는 종종 정답을 요구하지만 진짜 성장은 스스로 생각하는 힘에서 나옵니다. 알트만은 이렇게 말했죠. 나는 여러 번 실패할 것이고 한 번은 정말 옳을 것이다. 그 한 번의 옳음을 믿고 나아가야 해요. 넷째, 세일즈에 능숙해지세요. 좋은 아이디어만으로는 세상을 바꿀 수 없습니다. 그 아이디어를 설득하고 전파할 수 있어야죠. 세일즈는 단지 물건을 파는 게 아니라 당신의 비전을 세상과 나누는 기술이에요. 다섯째, 위험을 감수하고 집중하세요. 리스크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틀리면 한 번의 실패지만 맞으면 100배의 보상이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일을 하기보다 진짜 중요한 일 한 가지에 몰입하세요. 그 집중이 당신을 성장시킵니다. 여섯째, 네트워크를 만들고 내적 동기를 따르세요. 성공은 혼자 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사람들과 연결되고 내 마음이 진심으로 끌리는 일에 에너지를 써야 해요. 외적 인정이 아니라 내적 열정이 당신을 오래가게 만듭니다. 복리의 힘, 자신감, 독립적 사고, 세일즈, 리스크 감수와 집중, 그리고 네트워크와 내적 동기. 이 6가지 축 위에서 당신의 여정은 흔들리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의 힘찬 내일을 응원합니다.